안녕하세요, 라리핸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가방을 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원래는 제가 이 도안을 혼자 사용하려고 했는데 밖에 메고 나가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앞뒤 모양이 조금 달라요. 앞에는 이쪽으로 매실 수도 있고 여기 모티브가 두 개가 보이고 반대쪽으로는 모티브가 세 개가 보이죠. 총 5개의 모티브를 활용해서 가방의 바닥, 옆면 따로 이렇게 연결해 준 다음에 윗부분 완성해서 이렇게 가방의 끈 부분까지 쓸 수 있는 가방 끈도 이렇게 두 군데로 이렇게 여기 앞쪽에 두 개, 뒤쪽에 두 개 이렇게 구멍을 넣어서 사용을 하시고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멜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매면 토트백, 이렇게 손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고, 이렇게 안쪽으로 약간 더 길게 해가지고 이렇게 실을 빼면 긴 모양으로도 어깨에 충분히 밑에 약간 바스켓백처럼 멜 수 있는 그런 two-way bag인데 two-way bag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방을 지금 제가 안감을 안 넣어서 <laughs> 애가 힘이 없는데 요 그대로 들고 다녀도 램스울이 조금 이 만드는 실인 램스울이 많이 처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봄에 이렇게 우산 하나씩 넣어가지고 저는 핸드폰을 넣어가지고 다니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핸드폰 사이즈가 요만한데 지금 영상으로는 되게 커 보였죠? 그래서 요거 오늘 모티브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가방에 사용된 모티브인데요. 이 모티브 자체가 되게 귀엽죠? <laughs> 제가 이 꽃 모티브들을 어떻게 뜨개를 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중앙에 사용된 모티브를 사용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램스울인데도 색상이 여러 가지로 되어 있어요. 약간 밝은 컬러랑 합사될 때 약간 제가 보니까 약간 베이지 컬러처럼 합사된 것처럼 되어 있어서 실이 굉장히 빈티지하고 예쁩니다. 그래서 요 두 개 컬러 요렇게 그냥 하셔도 되고, 저는 약간 이게 요 색상의 가방이 하나 있으니까 저는 오늘 약간 약간 이 연두색 컬러하고 라벤더 컬러 이렇게 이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이런 형태의 귀여운 꽃이 완성이 되는데요. 오늘은 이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코바늘 6호를 준비를 해주세요. 오늘 사용할 코바늘입니다. 좀 밝은색 실을 가지고 왔어요. 밝은색 실을 가지고 와서 코바늘 6호로 만들어 볼게요. 중앙 부위에는 매직링을 이용을 해줄게요. 가운데 손가락을 좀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감아서 매직링을 전 두 바퀴를 좀 튼튼하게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감은 상태에서 여기 바깥쪽에 있는 실을 빼줄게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긴뜨기를 해줄 건데요. 긴뜨기의 기둥코인 사슬 두 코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매직링을 감싸면서 그대로 사슬, 그대로 긴뜨기를 12코를 해줄게요. 기둥코 포함 12코입니다. 이 램스 특성상 이 합사된 게 꼬임이 많이 없고 약간 면사, 제가 주로 사용하는 실들에 비해서 이렇게 텐션이 굉장히 직물이 딱딱해요. 그래서 가방 만들었을 때 조금 처짐이 없는데 다만 만드실 때 요런 실 올풀림 같은 거에 좀 주의하셔가지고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긴뜨기를 기둥코 포함 총 12코를 해줄게요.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코가 되었으면 이제 여기 끝에 있는 실을 쭉 잡아당길게요. 보시면 실을 쭉 잡아당겨서 이렇게 중앙 부위가 모아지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끝에 부분, 여기 시작했던 사슬코의 위쪽, 기둥코와 첫 번째 긴뜨기 요 사이 위쪽에 있는 이 부분에 연결을 해줄게요. 그리고 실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실을 빼주었으면 이 상태에서 이제 두 번째 단을 만들어 볼게요. 이제 새로운 이제 꽃 모양의 컬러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컬러로 가지고 오셔도 되고 패키지의 컬러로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끝부분에 여기 이제 사슬마다 이렇게 위쪽에 여기 끝에 매듭 있는 부분으로 가셔도 되지만 매듭이 자꾸 매듭 부분에만 해줄 경우에 조금 더 안 이쁠 수가 있더라고요. 저는 여기 약간 옆으로 돌려서 아무 사슬에부터 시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랫단에는 긴뜨기 12개였잖아요. 요 사슬 한 코마다 이번에는 긴뜨기를 두 코씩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긴뜨기 두 코씩을 해줄게요. 처음에는 기둥코로, 저는 사슬 두 코로 기둥코를 해줄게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같은 코에 똑같이 긴뜨기를 한 번 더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다음 사슬 윗부분에 또 다시 긴뜨기를 두 개씩 해주세요. 아랫단에서 총 12번의 긴뜨기를 해주었기 때문에 여기에 두 개씩 해주면 이번 단에서는 총 24개의 긴뜨기가 완성이 될 거예요. 계속해서 반복을 해줄게요. 방금 보셨다시피 이렇게 넣어서 실 가지고 올 때 이렇게 반만 딸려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유의하셔가지고 이렇게 실 전체적으로 잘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따라 하시면서 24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실들은 항상 이렇게 단 아래쪽으로 붙여가지고 단의 아래쪽 뒤쪽으로 붙여서 실을 숨겨가면서 만들어주세요. 특이하게 이 실은 제가 조금 힘을 줘서 만들어서 그런지 뽁뽁뽁뽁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실의 소리가 뽀독뽀독하게 난다는 사실 유의하면서 각 코마다 두 코씩 가끔 이렇게 실이 하나씩 이렇게 합사가 잘 안 된 실이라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코씩 유의해가면서 타이트하게 만들어주세요.
마지막 코에서 이렇게 아까 첫 번째 기둥코와 첫 번째 코 사이에 위쪽으로 다시 빼뜨기로 연결해 줄게요. 이렇게 총 24코가 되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24코가 이렇게 다 여기 보시면 V자로 이렇게 한 코씩 나와 있죠? V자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연결해준 코에서 바로 기둥코로 들어갈게요. 기둥코로 사슬 두 코를 해주시고요. 이 다음, 그러니까 V와 이 V코로 만들어준 요 긴뜨기 두 개가 있잖아요. 긴뜨기, 두 번째 긴뜨기 위쪽으로 한 개 긴뜨기를 세 코를 더 떠줄게요. 두 번째, 세 번째. 한 개 긴뜨기를 세 코를 해주었어요. 두 번째 코에. 그리고 이 다음에 두 번째 코 넘어가는 요 부분 있잖아요. 다음 코에 사슬 두 코를 해서 다시 이 사슬 부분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빼뜨기 된 부분 살짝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리고 다시 사슬 두 코. 그리고 여기 이 다음 V로 된 요 사슬 V로 된 긴뜨기의 두 번째 코, 두 번째 코에 한 개의 긴뜨기 세 코를 해주세요. 세 코, 세 코가 되고 다음 다시 이 V와 V 사이 이 부분에 이렇게 사슬 두 코를 해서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게요. 그리고 빼뜨기 부분을 조금 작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당겨줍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사슬 두 코. 이렇게 요게 두 코마다 한 세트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코 한 세트를 전체적으로 만들어주면 이 꽃잎이, 요걸 꽃잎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 꽃잎이 총 12개가 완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촘촘하더라도 이렇게 꽃잎을 총 12개가 완성이 되도록 반복을 해줘 보도록 할게요.
계속해서 이렇게 꽃잎을 만들다 보면 이렇게 우글우글 이렇게 약간 보시면 이런 모양으로 완성이 될 거예요. 왜냐면 코가 되게 많아졌기 때문에 원래 만들어놔야 되는 꽃보다 조금 더 저는 많이 지금 코를 넣었거든요. 그래서 더 많이 약간 우글우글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 다음 단에서 예쁘게 펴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대로 계속 진행을 해주세요. 이제 마지막 코가 여기 가운데 하나만 더 완성을 하면 마지막 꽃잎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될 거예요. 여기 시작됐던 부분에 사슬 두 코를 해서 같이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빼뜨기 하신 후에는 빼뜨기 여기 코가 작아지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을 잘라줄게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 조금 안 예쁘게 마무리가 됐잖아요. 실을 여기 이 앞에 한길긴뜨기 부분에서 뒤에서 이렇게 한번 감싸면서 가지고 갈게요. 그러면 손으로 조금 펴볼까요? 이렇게 예쁜 모양의 이렇게 코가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꽃 모양들을 이제 쭉 펴줄, 이제 저는 조금 따뜻한 컬러에 비슷하지만 조금 따뜻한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 이 상태에서 이 겉에 이렇게 보시면 한 단을 더 처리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색의 대비가 조금 명확하기 때문에 더 쨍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꽃의 컬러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상태로 계속해서 이 실을 끊어 주었으니까 이제 이 꽃의 윗부분마다 여기 이제 한길긴뜨기 3코가 된 부분이 여러분 이렇게 5코 중에 3코가 됐던 윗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이 윗부분마다 연결을 해줄 건데요. 윗부분에 여기 보시면 사슬이 2개가 있잖아요. 앞쪽 사슬, 뒤쪽 사슬. 이 중에서 이 뒷사슬에만 새로운 실을 가지고 와서 연결을 해줄게요. 이렇게 뒷사슬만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좀 많이 늘어날 수 있으니까 뒷사슬을 저는 요 아래 부분까지 뒤에 돌려보면 여기 사슬의 윗부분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해서 뒷부분의 사슬까지 저는 이렇게 같이 떠줄게요. 그래서 꽃을 여기 앞에 부분은 남겨둔 상태에서 뒷부분에만, 뒷사슬에만 실을 가지고 옵니다. 근데 여러분 손땀이 좀 타이트하신 분들은 이 상태로 사슬 4코를 해주셔도 됩니다. 이제 타이트하게 떠볼게요. 4코를 해서. 그래서 이 상태로 이 다음 코에, 이 다음 꽃잎에 한길긴뜨기 뒷부분, 뒷사슬, 요 뒷사슬에 실을 가지고 와서 슉 하고 타이트하게 이렇게 빼뜨기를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여기 꽃이 조금 더 앞으로 나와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사슬 제가 조금 짧게 떴습니다. 그리고 한길긴뜨기 위쪽에 빼뜨기. 여기 좀 작게 떴죠? 그대로 조금 더 사슬을 작게 뜨면서 4코를 해줄게요. 4코가 되었으면 다시 연결 빼뜨기. 이렇게 앞쪽에 더 두드러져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저는 뒤쪽 사슬만 떠주었어요. 그래서 뒤쪽 사슬에 빼뜨기를 3코를 했으니까 조금 더, 사슬을 4코씩 계속해서 완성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제가 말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조금 헷갈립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12개의 사슬 고리가 나오도록 만들어주세요. 저는 손땀을 좀 느슨느슨하게 뜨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보다 조금 많이 손에 힘을 빼고 하는 편인데 손 힘 약간씩 빼고 하면 더 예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네. 그러면은 여기에다 넣어주셔도 되고, 저는 이 첫 번째 고리의 뒷부분에 그냥 쉽게 연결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긴뜨기를 이용을 해줄게요. 긴뜨기로 사슬 두 코, 긴뜨기에 기둥코인 사슬 두 코를 해주었고, 이 사슬마다 긴뜨기를 두 코를 더 해줄게요. 그래서 긴뜨기 세 코를 두 번의 사슬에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긴뜨기 세 코씩 두 번이 완성되었어요. 이 상태로 이제 세 번째 코에는 여기 지금 이렇게 실을 뒤로 좀 보낼게요. 세 번째 코에는 긴뜨기를 세 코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사슬 세 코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같은 코에 긴뜨기 세 코 한 번 더 해주세요. 이 부분이 모서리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모서리를 만들어 주었고, 이 다음에 사슬 두 개의 부분에 긴뜨기를 세 코씩 두 번 해줍니다. 다음 부분에도 두 번째 긴뜨기 세 코, 다시 모서리 부분에 긴뜨기 세 코를 해주고 사슬 세 코, 다시 긴뜨기 세 코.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모서리 사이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 부분을 계속해서 반복을 해줄게요. 하나, 둘, 셋, 코, 그리고 하나, 둘, 셋, 코. 모서리 부분 다시 만들어줍니다. 다시 순차적으로 한길긴뜨기 세 코씩 두 번 해주세요.
이쪽 끝에 부분 모서리, 모서리 부분 반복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실 잘라줄게요. 끝부분은 여기 이제 매듭 부분이라서 그대로 그냥 매듭 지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모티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같은 부분에서 시작하면 매듭이 계속 반복이 되니까 전 좀 안 이쁘더라고요. 하나 앞으로 가서 해줄게요. 보시면 이제 긴뜨기가 하나, 둘, 셋, 네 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었죠. 이제 이 세 코와 세 코 사이 아랫단에 여기 보시면 빼뜨기 된 위쪽으로 이 부분으로 이렇게 코바늘을 넣어서 이 부분에 빼뜨기를 이 부분에서 시작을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 실을 가지고 와서 사슬 두 코를 해줍니다. 두 코가 되었으면 이 같은 코에 이렇게 같은 여기 코에다 넣으면 조금 힘드니까 아래쪽으로 긴뜨기를 두 번 더 해주세요. 긴뜨기 세 코를 요 사이사이마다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다음 부분 세 코 건너뛰고 둘, 세 코, 세 코마다 여기 빼뜨기 된 위쪽으로 계속해서 긴뜨기 세 코씩 반복해 주시면 돼요. 긴뜨기가 세 코가 되었으면 세 코, 긴뜨기 세 코가 세 번이 반복이 되었습니다. 이제 모서리를 해줄 건데요. 모서리는 이 아랫단하고 똑같은 패턴인데 여기 사슬 부분을 없애줄 거예요. 그래서 긴뜨기를 6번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라운드로 살짝 약간 곡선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 앞에 했던 긴뜨기 3번을 해주시고 모서리 계속 반복을 사각형이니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긴뜨기 3코씩 3번 우선 해줄게요.
모서리는 그대로 긴뜨기 6코 해주세요. 끝부분에도 계속해서 빠르게 반복을 해보겠습니다. 시작했던 부분이 이 평면의 처음 부분이라 이제 마지막은 모서리에서 끝납니다. 그래서 모서리 부분 긴뜨기 6코로 끝낼게요. 이 마지막 부분은 조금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저는 첫 번째 부분 코를 감싸면서 끝내줄게요. 일반 빼뜨기로 하셔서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 부분에 좀 이따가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기 때문에 이 연결 부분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부분, 이 마지막 코를 실을 잘라서 첫 번째 이 기둥코를 감싸면서 끝내주겠습니다. 그래서 모서리의 모티브, 모서리가 완성이 되었고 여기 남은 실들은 여기 사이사이로 넣어서 뒷부분에 사이사이로 넣어서 뒷부분이 지저분하지 않게 끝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꽃 모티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꽃이 앞쪽으로 튀어나오게 하기 위해서 아까 뒤쪽에 있는 부분에 빼뜨기만 해주었잖아요. 그다음에 이렇게 꽃이 더 입체적으로 보이게 돼요. 이렇게 모티브 동일하게 5개를 만들어서 연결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가방 밑바닥과 윗부분 작업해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